데살로니가전서 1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르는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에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사람 환난 가운데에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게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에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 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오늘부터 함께하는 말씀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내는 편지 첫 번째 말씀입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도 바울이 제2차 선교여행 때 들렸던 지역이지요. 이 유럽 지역을 전도하게 되는데 처음에 갔던 지역이 빌립보라는 도시였고 그 빌립보에서 감옥에서 고난을 당하고 난 이후에 다음에 간 도시가 데살로니가 도시입니다. 이곳에 가서 길게 복음을 전하지 못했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반대하는 자들에 의해서 또 도망쳐야 했던 사도 바울이지요. 한 3주 정도 아주 짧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3주 정도 복음을 전했고 그리고 피신하여 밑으로 내려와 있고 아직 디모데, 오늘 1절에 나오는 그 디모데는 데살로니가 지역에 남아서 믿음에 돌이킴 받은 이방인들, 믿는 자들을 위해서 남아 있었습니다. 그 디모데가 이 고린도에 이제 와 있는 사도 바울에게 이 데살로니가 교회, 그러니까 이 지역에 있는 믿는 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사도 바울에게 옵니다. 고린도 지역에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 쓴 편지입니다. 신약에서 제일 먼저 쓰여진 서신으로 보고요. 제일 먼저 쓰여진 서신일 뿐만 아니라 신약 전체에서 제일 먼저 쓰여졌다라고도 할 만큼 제일 먼저 쓰여진 책이기도 합니다.
자, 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그 마음을 담아서 쓴 편지입니다. 그런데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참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믿음의 본이 될 만큼 또 믿음의 소문이 퍼질 만큼 굉장히 짧은 시간 복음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에 튼실하게 세워져 있는 교회의 모습과 또 성도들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고 그것을 한없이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 편지를 시작하게 됩니다. 우리 사람으로 본다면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영적으로 조산한 사람들, 충분히 이 엄마의 뱃속에서 성장해서 나온 아기의 모습이 아니라 너무 급하게 이 세상에 너무 좀 일찍 나와서 마치 인큐베이터 속에 들어가 있는 걱정이 되는 아기와 같은 모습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의 모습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건강하게 더 잘 자란 그들의 모습이 오히려 주변에 있는 많은 자들에게 소문이 날 정도로 이들의 삶의 모습이 더 퍼져나갔던 거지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이들이 환난 가운데에도 믿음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더 믿음 가운데 말씀 가운데 그 말씀의 소문들을 또 믿음의 소문들을 주변에 더 퍼져나가게 했던 이 교회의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자, 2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기억하는 교회가 이 교회입니다. 항상 기억이 돼요. 많은 교회를 개척했고 또 많은 지역에 복음을 전했지만 너무나 아쉽게도 짧은 시간 복음을 전하고 왔기 때문에 사도 바울의 마음 가운데 이 지역이 늘 기억이 나고 생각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무엇을 특별히 기억하냐 하면 3절에 나와 있는 것이요. 믿음의 역사입니다. 자, 믿음의 역사라는 그 말의 의미가 뭐냐면 내적 믿음으로 말미암아 외적으로 드러나는 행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복음의 전도 사역 또 생명력을 입증하는 신앙의 열매들이 이들 가운데 있었다라는 거죠. 그게 믿음의 역사의 의미입니다. 또 사랑의 수고라는 말하는 이 수고는 토포스, 코포스라는 헬라 말을 쓰는데 엄청난 노력이 기울어진 고생, 계속해서 경주하는 노력, 이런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랑의 수고가요, 엄청난 노력이 기울어진 그 고생 가운데 있는 그 사랑의 수고가 이들 가운데 있었다라는 거지요. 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가 있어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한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그 짧은 시간에 복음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믿음, 사랑, 소망이 충만한, 그리고 내적인 것이 아니라 외적으로 이 모든 부분들이 드러나요 수고까지 하고 있는 이들의 믿음이 또 이들의 모습을 끊임없이 기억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어떻게 아냐 하면 5절에 그 이유가 나오지요. 왜냐하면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는 거지요. 이들이 그냥 복음 말씀만 듣고 있는 상태가 아니라 그들의 삶 가운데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라는 거예요. 능력은 복음이 확신되어지는 그 능력, 드러나는 결과물들, 드러나는 이적적인 것보다 더 능력, 더 큰 이적 같은 일들이 드러나기 시작을 했다라는 겁니다. 확신이라는 것은 능력이 외적인 현상이라면 확신은 복음 전도자들의 내면적인 자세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하나님께 택함 받았다는 것을 어떻게 알아요? 내 외적으로 이들의 드러난 모든 모습을 보니까 확실히 택한 것을 알게 됐다라는 거지요. 또한 우리가 너희 가운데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사도 바울과 함께 복음을 전했던 1절의 실루아노와 디모데가 이들에게 복음을 전했을 뿐만 아니라 그들 가운데 몸소 그 말씀대로 어떻게 살아내는지를 보여준 것처럼 너희가 그렇게 아는 바와 같이 6절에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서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 사도 바울 그리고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그렇게 복음을 전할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말씀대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복음을 전하며 함께 그들과 살았던 거지요. 그것을 보면서 이들이 믿고 돌아와서 또 6절에 보면 많은 환난 가운데 복음으로 살아가는 것, 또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큰 환난으로 이들이 이방인들 가운데 그 이교도들 가운데 그들의 삶 가운데서 믿음의 삶으로 나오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그 환난 가운데도요, 그 환난의 것보다 더 큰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받을 때 너무 기쁨으로 그 말씀을 받아서 어떻게 해요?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다라는 거지요. 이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되기 위해서 이들이 선택하고 또 그들의 환난 가운데에도 이것을 내려놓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이들이 말씀을 받고 또 믿음 가운데 있으면서 삶의 목표와 방향을 제대로 잡고 어떠한 환난이 그 믿음 때문에 오는 환난이 있다 할지라도 흔들림 없이 그 믿음으로 살아냈던 이들의 모습, 또 사도 바울처럼 되기 위해서 또 예수님처럼 되기 위해서 그렇게 본을 받는 자가 되었더니 7절에 보니까 주변에 있는 모든 지역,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이들이 속한 그 앞뒤에 있는 모든 지역에 믿는 자의 본이 되었습니다. 이들이 사도 바울을 본으로 삼고 예수님을 본으로 삼아 그 말씀대로 그렇게 살아내려고 애쓰다 보니까 믿음의 본이 되어지는 교회가 되어졌다라는 거지요. 우리가 다른 것 아닙니다. 늘 말씀대로 순종하려 하고 또 믿음의 본된 선진을 닮아가려 하고 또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하면 그 모습 가운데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는 어떤 모습이 되냐 하면 그렇게 따라가는 모습이 본이 되어지게 된다라는 거지요. 8절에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자, 주의 말씀이 어떻게 해요? 그 지역, 이 앞뒤로는 그 큰 큰 대륙에, 그 지역에, 그 유럽에 들릴 뿐만 아니라, 여기서 들릴 뿐이라는, 들린다라는 말은 뭐냐면 울려 퍼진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산에 가면 야호 하면 내 목소리가 산과 산에 부딪혀서 울리는 것처럼 그렇게 울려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주의 말씀이 이제는 너희들의 삶을 통해서 주님의 말씀이 점점 울려나기 시작하는데, 너희들이 한번 낸 믿음의 소리들, 그 삶의 소리, 말씀의 소리들이 이제는 그 울림과 함께 점점 점점 그 지역으로부터 더 많은 지역으로 퍼져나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라는 것이요. 각 처에 퍼져나갔다라는 거예요. 그래 아무 말 할 것이 없다라는, 너에게 무슨 말 할 수 있겠냐? 할 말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이들의 믿음의 소문이 퍼져서 자기에게까지 들려오니 너희들의 그 믿음의 삶의 모습이 또 말씀들이 삶으로 얼마나 많은 자들에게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 모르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지요. 자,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무엇이 소문으로 퍼졌는지 9절과 10절에 얘기합니다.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 그래요. 이들이 이방 땅이었기 때문에 우상을 섬겼지요. 그런데 이 사도 바울과 그 실루아노와 디모데가 어떻게 너희들 가운데 들어와서 복음을 전했는지와 또 그렇게 우상을 버리고 이들이 믿음 가운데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이들이 삶으로 어떻게 섬기는지 그 삶이 소문으로 퍼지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이들이 일부러 낸 소문도 아니고 이들이 말씀대로 순종하고 그대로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하는 그 모습이 그냥 삶으로 소문으로 퍼져나오기 시작했다라는 거지요. 또 10절에 보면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들이 어떻게 해요?
재림하실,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어떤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는지를 그 모습이 소문이 났다라는 거지요. 이들이 예수를 믿는 그 순간부터 어떠한 믿음이에요? 다시 이 땅에 재림하고 오실, 강림하실 예수님에 대한 그 기다림이 이들 가운데 드러난 그 모습이 소문이 났다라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에게 나타나야 될 소문이 이와 같습니다. 어떤 것이 소문나요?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어떻게 섬기는지 소문이 나야 됩니다. 우리가 말씀으로 하나님 어떻게 섬기고 있는지, 어떻게 말씀으로 살아내고 있는지에 대한 소문이 믿는 자들에게뿐만 아니라 이 지역에 금호동에 있는 우리 금광교회가 주변에 있는 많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야, 금광교회 성도들이 야, 말씀들이 이렇게 살아내고 있대 하는 그런 선한 그 소문이 퍼져나갈 뿐만 아니라, 자, 그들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 하면 예수님이 곧 내일 올 것처럼, 예수님이 곧 이 땅에 오실 것처럼 그것을 기다리는 그 믿음으로 살아내고 있다라는 그 소문이 퍼졌다라는 거지요. 이들이 복음 받아들인 지 얼마 안 됐고 또 믿음 가운데 정말 짧게 복음을 받아들였지만 정말 중요한 그 믿음의 핵심 가운데에서 그 살아내는 그 모습들이 믿음의 본이 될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소문처럼 이 지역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 퍼져나가기 시작했다라는 거지요. 그 소문의 가장 중심은 10절 끝에 있는 예수입니다. 이들에겐 그 예수가 있었고 그 예수가 그의 삶의 중심이었기 때문에 이 데살로니가 교회, 이 교회에 대한 소문과 또 믿음의 본이 이 모든 지역과 모든 믿는 자에게 환난 가운데도 흔들리지 않는 그들의 믿음이 소문이 난 것처럼 우리도 오늘 하루 동안 살아갈 때에 한 가지 말씀대로 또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하는 그 믿음의 본과 또 주님이 오실 것을 기다리며 또한 기다리는 그 삶의 모습이 소문이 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우리에게 본이 되어질 뿐만 아니라 소문이 지금 2000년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퍼져 흘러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도 주인 주신 그 복음대로 말씀대로 살아내므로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그 본과 소문이 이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믿는 자들에게 서로 나누어지고 서로 도움이 되어지고 서로 격려가 되어지는 믿음의 모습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